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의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아멘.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교제. 한국, 순수한 한국말로는 사귐이지요. 어, 헬라 원어로는 코이노니아라고 합니다. 많이 들어보신 단어인데 코이노니아 하면은 의미가 조금 더 넓어요. 관대함이라고 하는 의미도 있고 또 연약한 사람을 도와줄 때 사용하기도 하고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하는 뜻으로도 사용합니다. 또 우리 성도들이 공동신앙을 나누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바울 서신에서는 바울의 그 사역과 그 고난에 동참한다라고 하는 의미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 이렇게 보면은 파트너십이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을 했습니다. 파트너십, 동, 동역자, 동반자다 그런 뜻이죠. 요즘 이 사귄다고 하는 말, 젊은 남녀들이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소개를 합니다. 우리 사귄다 그러면 이제는 친구 관계가 아니라 연인 관계가 됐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귄다라고 하는 말을 많이 써요. 참 정겨운 말이죠. 사귄다. 그 사귐이 우리 인간사에 아주 다양하고 많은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귐이라고 하는 것은 만남에서 출발을 해요. 만남에서. 그래서 사람이 태어나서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누구와 만나냐, 상당히 중요한 요소죠. 유익한 만남이 돼야 그 만남이 행복한 만남이 되고 그러는데, 이 만남이 잘못되면은 시간 낭비도 되고 손해도 가져오고 심지어는 불행과 비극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만나 사귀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그 사람 때문에 행복했다. 그럼 만남에 성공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 만남이 아픔이 되고 눈물이 되고 가슴에 쓰라림이 되었나 그러면 만남이 좀 좋지 않은 거죠. 어떤 그림을 여러분 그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만남의 그림. 학교에서 친구 잘 만나서 함께 자라면서 꿈을 키워가면은 나중에 커서 아주 좋은 친구 되고 큰 일들을 같이 할 수가 있는 관계가 되죠. 부모님 잘 만나면은 또 마음껏 공부도 하고 정말 필요할 때마다 아버지의 지혜, 어머니의 그런 지혜를 통해서 제대로 길을 잡아서 가는 그런 자녀들도 있습니다. 복된 거죠.
그래서 지난번에도 우리 어버이 주일 부모님들을 생각하면서 한 주간을 지냈습니다마는 부모님이 살아계신 것만 해도 감사해요. 많은 것을 주어서가 아니라 살아계셔서 우리의 버팀목이 되어준다라고 하는 것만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일 일, 지난 이십이 일은 부부주간이었습니다. 그 이자와 일자가 이렇게 붙어있어 두 사람이 하나가 됐다 해서 부부주간으로 삼은 모양인데, 그래서 오늘을 부부주간으로도 드리는 그런 교회들도 있습니다. 서로 알지 못하는 남자와 여자가 서로 만나서 부부가 돼서 평생을 살아온 날들, 그걸 돌아보면서 서로를 향해서 고마워하는 마음, 그것이 또 나이 들어가면서 그 황혼의 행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새, 요새 그 티비에서 아주 트로트가 대세입니다. 그래서 그 가수들까지도 이렇게 다 뒷조사를 해서 살아온 과정, 삶의 여정을 조명해 주는데, 힘든 삶을 살면서도 노래로서 삶을 지탱해온 그런 어, 이야기를 들으면은 잔잔한 감동이 와요. 어떤 사람은 부모님의 버림을 받고서도 꿋꿋이 자기의 길을 걸어온 모습이 아주 드라마 같습니다. 교제는 그래서 만남에서 시작이 되는 것이고, 그 만남은 반드시 축복된 만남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그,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그 만남의 순간들을 회상해보고 또 그 만남을 깨트리진 않았는가, 망가뜨리지 않았는가, 우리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요새같이 점점 더 힘들고 만나기 힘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만들어 놓은 만남이 너무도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새삼스럽게 느끼는 거죠. 힘든 만남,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이 아름답고 소중한 만남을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이 힘든 세상에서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고 어떻게 또 행복을, 행복으로 만들어 가야 될지를 우리 생각하는 시간. 그래서 지난주부터 기도하는데 자꾸 이 교제, 만남, 또 사귐 이런 단어들이 기도하는데 떠올라서 제가 오늘 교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교제라고 하는 것은 서로 아는 거예요. 아는 것. 서로를 안다고 하는 것이 이게 단순한 얘기가 아니더라고. 더, 더군다나 사람을 안다는 것은 쉬운 게 아닙니다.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이라고 해서 다 아는 것이 아니에요.
과연 얼마나 알고 있는가? 내 옆에 있는 친구라든지 가족이라든지 다 압니까? 부부가 수십 년을 살아왔어도 그 아내, 그 남편을 알 수 없는 것도 있어. 그래서 이 히브리어로 안다라고 하는 단어를 야다라고 하는 단어, 야다. 야다는 경험을 통해서 안다고 하는 뜻입니다. 경험. 경험. 어떤 처녀가 처음 본 남자 인상이 참 좋아서 이제 호감을 가지고 사귀었어요. 날이 갈수록 가면서 자기가 싫어하는 말도 한마디씩 하고 행동도 이상하게 해. 처음에 내가 기대했던 모습의 사람이 아닌 것이 발견이 돼요. 하지 말아야 될 할 말도 하고. 그러니까 실망스럽고 근심이 되는 거야. 여러 달 일, 이 년 사귀어다 보니까 지금 와서 그만두기 두자고 하기도 뭐하고 해서 그냥 어, 그러지 말라고 얘기해주면 화를 내고 잔소리한다 그러고 이건 아닌데 라고 하는 생각이 들지만 또 그 모습, 그런 모습만 제외하면 또 사람이 그런 대로 또 괜찮아. 아, 그래서 세상에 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나. 살다 보면 언젠가는 좀 바뀌겠지, 나아지겠지. 그러고 이제 지나다가 이제 결국에는 헤어질 수 없는 상황이 돼서 결혼해서 이제 부부로 삽니다. 결혼해서 사는데도 피차 이해가 안 되죠. 더 많은 이상한 것들이 발견이 되고 그럽니다. 그러다 이제 아이를 낳으면 애 키우고 교육시키느라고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부부가 서로를 더 깊이 알아가려고 하는 그런 기회들을 자꾸 미루고 말아요. 이십, 삼십 년 지나서 이제 아이들 다 키워서 공부시키고 시집장가 보내고 헤어지면 이제 둘이 덩그러니 남잖아. 남으면 더 많이 알 것 같죠? 더 모호한 일들이 또 발견이 됩니다. 한, 한 지붕 아래서 사는 그 사람도 완전히 우리가 모르는데 따로따로 떨어져서 살고 우리가 한 교회의 교우라 할지라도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잘 몰라요. 안다고 하는 것은 이해한다고 하는 뜻입니다. 이해를 영어로 understand라고 하죠. understand. understand는 말 그대로야. 밑에 서는 거야, 밑에. 언더, 밑에, 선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위에 서 있으면은 알 수가 없어요. 교만해지면은 다른 사람을 이해하기가 힘들어. 내가 겸손해야만 상대방이 사람으로 보이고 관심 있는 사람으로 보이는 것이지, 사람을 이해하는 과정은 이렇게 관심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교만하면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이 또 이해도 안 하려고 그래요.
자기중심적인 사람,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상대를 이해하지 못한다. 부부가 함께 살면서도 자기중심적으로 나한테만 좀 맞춰달라고 하는 태도, 그렇게 살면 어, 상대방은 자기를 위해서 존재하는 그런 사람으로 어, 그냥 이해가 됩니다. 저쪽도 마찬가지지. 저쪽도 어, 당신은 나를 왜 그거 하나 못 해주냐. 어, 생각이 이렇게 둘이 똑같으면요, 그 다음에 부딪혀. 그 싸우는 것이 뭐. 나에게만 뭐를 좀 해달라. 싸움이 벌어지게 돼요. 그를 위해서 뭔가를 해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없으면 이해가 안 됩니다. 제주도에 사는 아가씨가 육지에 사는 남자하고 결혼을 했어. 결혼해서 신혼여행 갔다 오고, 그 다음엔 뭐, 어, 일을 해서 이제 돈을 벌어야 살림살이를 하잖아요. 신혼살림을. 근데 신랑 신부 어느 누구도 일하러 가지 않고 집에서 뒹굴뒹굴 하는 거야. 그래서 여자가 참지 못해서 먼저 얘기를 꺼냅니다. 여보, 나는 육지 사람하고 결혼하면 여자가 일하지 않는다고 해서 제주도 사람이랑 결혼하지 않고 당신하고 결혼했는데 왜 일하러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남편도 그때, 그때서 대답하는 거야. 이상한 표정을 지면서 나도 제주도 여자들은 남자 대신 여자가 밖에 나가서 일한다는 얘기를 듣고 <laughs> 섬처녀하고 결혼했는데 당신 제주도 사람, 제주도 여자 맞아? 그래 되는 거야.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뭔가 하려고 하지 않고 해주길 바란 거지. 안다고 하는 것은요, 체험하는 겁니다. 체험. 상대방을 경험적으로 아는 것. 성경에도 이 안다라고 하는 말을 남녀가 만나는 것에 비유를 했어요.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그러지 않습니까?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니 어, 전능하신 자의 아들이, 어, 아들이니라. 그러니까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이렇게 나와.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알려겠냐 이거야. 롯도 그랬잖아요. 롯도 불량배들이 자기 집에 와서 행패 부리니까 나에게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들이 있다. 딸이 있다. 이 안다고 하는 것은 관계를 맺는 것이고 경험을 한 것을 말하는 거죠. 그게 야다예요. 야다. 우리는 김태희 알아요, 여러분? 김태희 모르는 남자들이 별로 없을 거야. 우리가 아는 김태희와 그하고 같이 사는 비라고 하는 남자가 아는 김태희하고는 다른 거죠. 전혀 다른 겁니다. 경험적으로 아는 거예요. 관계는 그런 겁니다. 관계는 서로 공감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알고 이해하다 보니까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공감대가 형성이 돼요. 그래서 서로의 성향을 알게 돼요.
테레비를 보면서도 아이고, 우리 남편은 축구를 좋아하다. 아, 우리 아내는 멜로드라마를 좋아하고 요새는 트롯에 빠졌다. <laughs> 그렇게 이제 알아, 서로가. 그 테레비, 티비 보다가도 어, 자기 서로의 이제 선호 프로그램을 알고 있으니까 보고 싶은 것이 있어도 막 우겨서 보려고 그러질 않아. 그냥 슬그머니 일어서 주지. 그러는 경우가 집집마다 있잖아요. 조금 여유 있으면 티비 한 대 더 사면 돼. 그러니까 각기 보면 되니까. 이게 서로를 알게 된다고 하는 것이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이 필요하고 또 인내가 필요하고. 조급한 사람은 상대방의 단면만 보고 괜찮다, 뭐 못됐다 이렇게 그냥 평가를 해버려요. 그러면 실수도 하고 아주 나중에 큰 후회거리가 생깁니다. 교제, 사귐, 서로 안 뒤에 거기서 비로소 참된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지는 거죠. 우리 교제를 통해서 서로를 좀 더 잘 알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오해가 없어. 그리고 이 교제라고 하는 것은 관계를 맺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관계 맺으면서 살잖아요. 아무하고도 관계 맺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 없습니다. 그 인간이 아닙니다. 그 관계라고 하는 것이 건강한 관계로 발전될 수도 있지만 그게 잘못되면 병적인 관계로 망가질 수도 있어요. 요즘 들은 이야기 티비에서도 한번 보도가 됐는데 정신병자 요양원에 아주 젊었을 때 들어가가지고 다 노인이 돼서 평생을 거기서 살았어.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가 소개가 되더라고요. 난 그 얘기를 듣고서 소름이 쫙 끼쳐. 만약에 저게 나라면 내가, 내가 어린 소년 시절에 나를 정신병동에 집어넣어놓고 그냥 방치해뒀다면 여지없이 정신병자 되는 거지 뭐. 정신병자와 관계를 맺고 살면 정신병자가 되기가 쉬워. 사악한 악인들과 관계를 맺고 살다 보면 나도 악한 범죄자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신천지라고 하는 사이비 집단에 들어가서 세뇌교육을 받은 멀쩡한 젊은이들, 그 집단 사람들과 함께 관계를 맺고 살다 보니까 이게 거짓말도 하고 자기 부모도 팽개치고 가정 깨지고 사회가 엉망이 되고 이게 무서운 거예요. 누구랑 같이 가느냐. 관계는 그 관계 맺는 사람들과 동질화가 됩니다. 예. 다윗과 요나단을 우리는 우정의 심볼로 봐요. 성경에 나오는 정말 훌륭한 친구다, 둘 다. 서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그 맹세한 신의를 끝까지 지키는 두 사람의 모습을 봅니다. 죽음으로서 지켜요. 그런가 하면 그 친구의 아버지 사울은 다윗과 함께 공존할 수 없는 관계를 만들어버립니다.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밤낮으로 죽이려고 쫓아다니잖아요.
그러니까 미치광이 아버지가 됐어. 사실은 장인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장인도 그 아들 요나단과 생각이 달라. 그러니까 동질화가 되질 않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거지. 교제라고 하는 것은 관계 형성입니다. 교제를 통해서 친구 관계가 형성이 되고, 그 교제를 통해서 연인도 생기고, 그 교제를 통해서 가족 관계도 형성이 되고, 교회 안에서는 교우 관계가 형성이 돼요. 함께 일하다 보면 동업자도 되고, 이렇게 하면서 이웃이 생기고 옆에 교회에서는 교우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진 관계를 파괴하고 망가뜨리는 그런 현상도 일어납니다. 연인 관계도 갑자기 깨져지면서 남자, 남남이 되고, 부부도 그 아름다웠던 추억 다 만들어놨는데 다 부서지는 경우가 있고, 친구도 마찬가지고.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까? 아, 우리의 사귐과 만남에 이런, 이런 파괴적인 현상이 왜 일어나? 이유가 뭔가? 사람의 이기심과 탐욕과 정욕이에요. 이게 관계를 깨는 요인이 아닌가. 아, 요새 우리는 이 종군 위안부 할머니하고 그를 돕겠다고 단체를 만들어서 활동하던 정의연 대표 사이에 이 관계가 틀어진 걸 보지 않습니까? 온통 사회가 시끄럽고 나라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피해 할머니가 부끄럽고 해서 그걸 숨겨다가 이제 드러내기 시작하고 나이는 많아지고, 그러니까 과거에 억울하고 분한 일을 자기 힘으로는 항변하고 싸울 수 없는데 갑자기 어느 젊은 여자가 <laughs> 나타나서 할머니의 딱한 사정을 대변하고 싸우겠다는 게 얼마나 고마워. 그렇게 시작된 게 정의연이야. 수요 집회를 하니까 사람들이 모이고 모금도 하고 돈이 많이 들어오죠. 막대한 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그 일을 발전시켜 왔는데 어, 이게 좋은 뜻으로 시작된 관계인지 모르지만 한때 의지하고 격려한 그런 관계가 이제는 깨져나가는 거예요. 보니까 그 안에 탐욕이 있고 어, 이기심과 정욕이 들어가 있다 그런 얘기죠. 빨리빨리 좀 수사를 마무리 짓고 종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여러 사람이 걸려들 것 같은데 어, 이게 사실이라면 충격이 커요. 전 세계적으로도 충격이. 그러니까 이 관계를 만들고 발전시켜 나가는 데는 기술이 필요해요. 그 고도의 기술, 하나의 아트죠. 근데 그 아름다운 관계를 깨부수는 거는 마귀의 이간질이에요. 마귀가 이간질을 하면은 아주 전문이거든요. 마귀가. 깨져버립니다. 삼국지를 보세요. 거기 보면 동탁, 아주 무지막지한 동탁이에요. 또 그 밑에 여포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장군이 있는데 무, 무패 장군 아니야. 둘이 딱 붙어있으니까 난공불락이야. 요 둘을 깨뜨려야 저걸 좀 그 뜻을 이룰 텐데 그때 이간계를 씁니다. 초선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여자가 들어가서 깨뜨려버려. 그래갖고 여포가 동탁을 죽여. 우리는 마귀의 이간계에 넘어가지 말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만나지 못하는 상황이 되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멀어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우리. 또 하나님의 자녀들인 교우들과 교우들의 관계. 이제는 얼굴도 어, 잘 매주 못 보니까 보고 싶기도 하고 어디서 뭐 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어, 그래요. 성도와 목회자의 관계, 동역자의 관계 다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 안에서 변치 않는 관계를 맺어가고 또 더 아름답게 발전시켜감으로써 온전한 행복을 만들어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교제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으로 함께 일하는 겁니다. 함께. 서로를 충분히 이해하고 함께 거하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주님의 제자들이었었어요. 주님의 제자들 보세요. 같이 다녔습니다. 늘 같이 쫓아, 같이 다니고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그리고는 나중에 주님이 맡겨주신 과업을 그들이 다 수행을 해요. 그러니까 교제라고 하는 것이 만나서 그냥 사귐만 갖고 기뻐하다가 끝나는 것이 목적이 아니거든. 그리스도인의 교제는, 이 진정한 코이노니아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무슨 일에 대한 성취가 나타나야 되는 거야. 그래야 거기서 보람을 느끼고 그 교제라고 하는 교제의 의미가 더 소중해지는 겁니다. 가치가 있어지고. 우리가 이 주님의 원하시고 그분이 목표하는 그런 것을 설, 어, 성취하기 위해서는 아주 견실한 관계가 형성이 돼야 돼요. 그리고 같은 꿈과 같은 목표를 가져야 됩니다. 주님이 주신 비전을 함께 공유하게 될 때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모이게 돼요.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이면 그 뜻이 맞아야 돼요. 뜻이. 뜻. 그게 교제예요. 두 사람이 의합치 않고서야 어찌 동행하겠으며, 성경이 그랬지 않습니까? 의합이라고 하는 것이 뜻이 합쳐지는 거야. 마음이 하나 돼야죠. 의견이 사방으로 갈려 하나님의 뜻이 안 이루어집니다. 뭐 A라고 하는 사람은 이 생각, B라고 하는 사람은 저 말을 하고, 그러면 시끄럽기만 해요. 본래 이, 이 영어 단어로 교제라고 하는 단어가 fellowship입니다. Fellowship. Fellowship을 두 개로, 두 개로, 두 개의 단어가 이렇게, 예, 합쳐진 건데, 미국의 어떤 목사님이 이거를 글에다가 썼어요. 교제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설명했냐. Two fellows, 두 명의 친구가 in a ship, 한 배에 탔다. 두 명의 친구가 한 배에 탄 게 fellowship이라는 거야. 그래서 한 사람은 야, 우리 저 산 쪽으로 노를 저어 가자. 그러면은 다른 친구가 그러자. 그리고 같이 노를 저으면은 빨리 가, 힘차게. 그리고 일이 빨리 성취가 돼요. 그런데 이쪽 친구가 뜻이 안 맞아. 그러니까 한쪽은 산으로 가려고 그러고 이쪽은 반대쪽으로 가려고 그러고, 그리고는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노를 짓는데 배가 갑니까? 예. 배가 요동을 치고 막 난리를 치고 이게 잘못하면 전복돼서 물에 빠져 죽을 위기가 온다 그런 얘기예요. 그건 교제가 fellowship이 아닙니다. 근데 보세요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에 이런 교회들이 너무 많아. 뜻이 하나가 안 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화장실 문 하나 내는 거 갖고 육 개월 동안 갑론을박 하다가 못 냈대. 뜻이 맞질 않아요. 함께 일하는 것도 진정한 관계 속에서 점점 더 발전돼 나가는 거죠. 우리나라는 이 가업을 잇는 것이 아마 일본보다는 좀 덜하지 않나 그런 생각. 일본은 가업을 잘 이어갑니다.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하던 것, 아버지, 아버지가 하던 것, 아들. 이렇게 가업을 이어가. 상당히 소중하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뭐 동경대 법대를 나와도 법관 되는 것보다 우리 아버지가 경영하던 우동집을 경영하겠다. 이런, 이런 얘기도 들리고. 우리나라 아버지는 안 그렇죠. 음식점을 했는데 단골이 많이 생겨서 그 아들을 공부시켜서 이제 너 나 대신 우리 음식점 이어받아라. 그런 얘기를 잘 안 하는 것 같아. 나 지금까지 죽도록 고생했는데 너까지 고생시킬 수 있냐. 너는 양복 입고 넥타이 메고 저기 사무실 가서 일하라. 그게 더 사실 좋지 않은 건데 그쪽으로 자꾸 돌려. 뭐 통닭집, 대장간, 뭐 시계수리점 이런 사람들이 아들이 이어가는 것도 가끔 티비에서 이제 방영을 하는데 어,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업종에서 같이 일한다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아름다워 보여요. 어, 옛날에 그 수십 년을 그 일을 아버지가 이루었으면 그걸 토대로 해서 그게 이제 노하우가 돼가지고 현대식으로 이걸 발전시켜 나가는 거지. 그러면 기업이 발전이 되지 않겠어요? 그러고는 거기에 가족이 같이 있는 거야. 아버지, 어머니, 아들, 며느리 같이 그 늘 거기 옆에 있잖아. 끈끈한 가족 관계 거기서 만들어 나오는 겁니다.
우리는 자녀들을 뭐 발전 또 출세시킨다고 해서 다들 그냥 시골에서 논 팔아서 도시로 오면은 도시 생활하고 집에 안 가고, 그럼 한없이 멀리 떨어져서 서로 그리워만 해. 아들아 뭐하냐, 아버지 바빠서 못 가요. 그럼 이해한다. 그냥 알아서 한 만나기가 힘들어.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가 안 돼. 그래서 이게 한 나라에 사는 부모 자식 간도 일 년에 한두 번 만나기가 힘들어요. 명절 때 가끔 오죠. 그것도 못 오면 그 다음에 일 년이 넘어가. 아니, 어느 날은 말이죠. 우리 큰 손자가 왔는데 애가 쑥 커갖고 장정이 돼서 왔어. 야. 그래서 금방, 세월은 금방 가고, 어, 몇 번, 늘 옆에서 자주 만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가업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가족이 함께 일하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닌가. 제가 전근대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관계의 아름다움은 여기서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세상을 살고 있어요. 벌써 한 이, 삼 개월 됐지만 완전히 다른 세계예요. 앞으로 점점 더 그래요. 지금 이 바이러스가 이거, 어, 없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백신이 발견, 발명되지 않는 한 우리는 이렇게 지나갈 것 같아. 그러면 어, 더 비접촉 비대면 시대로 들어가게 되는데, 만남이 그립고 관계 맺고 사는 것이 정말 절실한 시대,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럼 교회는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인가? 어, 심각한 문제더라고요, 이게. 목회, 선교, 교육 모든 것이 다 패턴이 바뀌게 됐어요. 지금 총회가, 총회가 지금, 어, 수요일인데 예년 같았으면 이박 삼 일 했습니다. 근데 이틀로 줄였는데 비상대책 회의를 또 해서 이틀도 길다 안 된다. 하루 하자. 그러면 어느 교회에서 하느냐? 교회 모이기 힘들다. 그래서 지금 리조트 하나 빌려놨어요. 총회를 리조트에서 한번 하루 하고 끝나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관계, 사귐 이런 힘든 시대에 도대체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만남과 관계를 깊이 맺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개인 경건밖에 없잖아. 경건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밀접하게 아주 밀착시켜야 되고, 그 다음엔 지금까지 수십 년 우리가 사귀고 형성해 놓은 이 교우들과의 관계, 더 뜨거운 사랑을 통해서 기도해주고 사랑하는, 이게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에 아주 기가 막힌 얘기예요. 마지막 때가 될수록 피차 뜨겁게 사랑하라. 사랑이 식어지거든.
그 만남과 관계를 잘 이루어가면서 주님이 그래도 마지막 시대에 맡겨주신 사명, 그 과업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 교우들과의 사랑의 관계, 우리가 힘을 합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금곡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